안녕하세요. 용지수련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동작 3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치모따나아사나, 우따나아사나, 다운독 자세입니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나마스떼. 처음 배울 동작은 파스치모따나아사나입니다. 다리 뒤쪽과 등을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는 자세입니다. 먼저 두 다리를 앞으로 향해서 길게 뻗어서 앉아주시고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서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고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펴고 내쉬는 호흡에 허리 핀 채로 상체를 숙여서 내려갑니다. 마시는 호흡에 계속 허리를 펴주시고 뒤꿈치를 앞으로 밀어서 종아리와 뒤꿈치 쪽을 조금 더 스트레칭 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허리 펴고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고 무릎을 구부린 다음 복부를 허벅지에 붙여줍니다. 서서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조금씩 다리 뒤쪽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다리 뒤쪽이 완전히 바닥에 닿았다면 허리를 한 번 더 길게 펴고 상체를 숙여서 내려가 봅니다. 호흡을 여러 번 하는 동안 척추를 계속 앞으로 길게 뻗고 뒤꿈치를 조금씩 앞을 향해서 밀어봅니다. 발가락 끝이 정수리 가까이 당겨올 수 있도록 척추를 한 번 더 길게 뻗어줘 봅니다. 어깨가 웅크려지지 않도록 어깨를 항상 뒤로 향해서 보내고 척추를 한 번 더 길게 펴는 데 집중해 봅니다. 상체를 세워서 자리에 앉은 다음 두 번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매트 앞쪽에 서시고 두 발을 붙여서 타다아사나 차렷 자세로 섭니다. 우따나아사나 배워보겠습니다. 양손 골반 잡고 척추를 펴서 상체 반쯤 내려간 다음 엉덩이는 위로 향해서 치켜들고 척추 핀 채로 상체를 숙여서 내려갑니다.
등이 펴졌다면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해서 턱을 감아서 턱이나 이마가 정강이 닿도록, 등이 굽지 않도록 척추를 계속 길게 펴는 데 집중하시고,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의 무릎을 구부려서 배가 허벅지에 닿도록 한 다음 등을 펴고 서서히 엉덩이를 위로 향해서 치켜들면서 무릎을 펴봅니다. 무릎이 펴지지 않는다면 조금씩 펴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서서히 무릎을 폈다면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해 주시고 복부랑 가슴, 턱이 다리에 완전히 닿도록 붙여봅니다. 정수리가 발등이나 바닥에 가까워지도록 척추를 계속 아래를 향해서 길게 뻗어줍니다. 유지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세 번째 동작 배우겠습니다. 두 손 바닥을 짚고 두 발 걸어가서 다운독 자세. 뒤꿈치 바닥에 꾹 눌러주고 두 발 모아줍니다. 엉덩이는 위로 향해서 치켜들고 허리는 길게 펴줍니다. 겨드랑이 바닥으로 향해서 꾹 눌러주고 등이 굽는다면 뒤꿈치 들어서 무릎을 구부리고 복부를 허벅지에 붙여줍니다. 등이 굽혀지는 건 절대 안 되니까 척추를 계속 펴는 데 집중하시고 어깨가 무너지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서서히 엉덩이를 위로 보내면서 무릎을 조금씩 펴보고 뒤꿈치도 아래로 내려봅니다. 뒤꿈치가 내려가지 않으신 분들은 발을 살짝 걸어 들어와 엉덩이를 다시 한 번 더 위로 치켜들면서 뒤꿈치 꾹 눌러봅니다. 등이 굽은 상태에서 다리가 펴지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므로 척추를 먼저 펴서 허벅지에 붙이고 서서히 무릎 펴보는데 조금 더 집중해 봅니다. 어깨가 경직이 되는 걸 항상 조심하시고 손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서 팔꿈치를 펴고 있는데도 집중해 봅니다. 호흡을 여러 번 유지한 다음 걸어 들어와 자리에 앉아주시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 감사합니다.